안녕하세요, 마이웨이입니다. 아, 보시는 것처럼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칠만 달러를 좀 유지하고 있으면서 아, 그래도 뭐 그렇게 큰 변화가 있지 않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, 그런데 이 알트코인 같은 경우가 보시는 것처럼 좀 전체적으로 이 빨간색이 좀 많으면서 어, 상대적으로는 좀 부진하는 그 모습을 또 보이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이것을 이 알트 시총에서도 또 볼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어, 이것이 지금 이더를 포함한 알트 시총을 나타내주고 있는 것인데, 그런데 이 캔들을 보시게 되면 어제 이 일봉이 윗꼬리를 지금 어, 살짝 길게 달면서 그 어제 상승분을 좀 상당히 반납을 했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어제 이 알트코인들이 왜 이 상승분을 좀 반납하는 움직임이 또 나왔던 것일까? 어, 그것을 한번 또 파악을 해보면, 어, 요것은 이제, 어, 비트코인, 어, 십오 분봉의 차트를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어제, 어, 이런 상승, 그러니까 그 전날에 이 전고점을 돌파를 하는 그런 상승이 나온 뒤로 어제는 칠십일 점 오 케이까지 또 터치를 했었는데, 어, 그런데 그 이후에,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한 어제 저녁 한 열 시를 좀 그 기점으로 해가지고, 어, 요런 또 하락이 나왔었습니다. 그래서 어젯밤 열 시 이후니까 이 미국의 버거형들이 좀 본격적으로 움직이기 시작할 때, 어, 그때쯤에 맞춰서, 어, 요런 하락이 나왔던 것인데, 그래서 아무튼 이 비트가 살짝 좀 기침을 하니까 알트들은 오히려 또 깜짝 놀라가지고, 어, 좀 더 빠지는 움직임이 나왔었던 것이고, 어, 그래서 이 상승분을 좀 반납을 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 이 비트코인 같은 경우가, 어, 여기가 이제 지난 전고점인 육십구 케이를 보이고 있는 것이고, 그래서 어젯밤에는 한 육십구 점 이 케이 선까지 또 하락을 했었는데, 그렇다면 어제 이런 좀 움직임은 어떻게 좀 해석을 할 수 있을까? 어, 그 부분을 또 제가 한번, 어, 말씀을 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그러면 또 요것을 한번 좀 보여드리면, 뭐 제가 최근 계속 보여드리고 있는, 어, 이천십칠 년에 이 삼월달 요 조정의 모습을 또 가지고 왔어요. 어, 그래서 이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 전고점 돌파를, 어, 두 번에 걸쳐서 이루어졌었는데, 그런데 두 개의 차이점이 제가 전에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요때는 상승 후에 하락이 나오면서 가짜 상승이 나왔었고, 그리고 요때는 전고를 돌파한 이후로 보시는 것처럼, 어, 요런 식의 지지 테스트가 나오면서 어느 정도의, 어, 확실한 이 전고점을, 어, 지지를 받았다는 그 확인을 받은 이후로, 어, 이렇게 또 큰 상승이 나왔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어요. 그래서 과연 이번이 이때일까 이때일까 요것이 중요한 것인데, 어, 그런데 지금 요 캔들의 모습을 좀 보시게 되면 요때는 요렇게 지금 전고를 돌파한 이후로 그 다음날에도 어, 좀 비교적 큰 상승이 나오면서 캔들 모양이 뭐 장대 양봉이라고 볼 수는 없지만 어, 그래도 좀, 어, 긴 이런, 어, 양봉을 또 보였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그런데 요때는 보시는 것처럼 음봉으로 마감을 하면서 그, 어, 캔들의 모양이, 어, 도치 캔들로 또 마감을 한 뒤로 그 다음날 재차 좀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요 전고점을 한번 터치한 이후 다시 한번 상승을 한 다음에 그 후에 또다시 이렇게 하락을 하면서 다시 한번 요 전고점을 지지를 받는지, 어, 요런 지지 테스트를 또 받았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요때의 그 흐름은 약 열흘간의 이 지지 테스트를 받은 다음에 확실히 지지받는 것을 확인을 하고, 어, 그 다음 흐름을 또 보였던 것인데요. 그렇다면 어제 움직임은 이 둘 중에 어디와 좀 비슷할까? 어, 그것을 또 한번 체크를 해본다라면, 어, 요걸 보시면 어제 캔들을 보시게 되면 그 전날에 요렇게 전고를 돌파한 이후로 보시는 것처럼, 어, 양봉으로 마감을 하긴 했지만 그 캔들의 모양이 윗꼬리가 좀 달린 요런 도치 캔들로 마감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. 어, 그러니까 요 캔들의 모양으로 봤을 때는, 어, 다시 한번 이걸 보시게 되면, 어, 요때 가짜 상승이 나왔던 그때 흐름보다는, 어, 요때 흐름, 전날 전고를 돌파하고 나서 그 다음에는 이렇게, 어, 도치 캔들로 마감을 했던, 어, 어제의 모습과 좀, 어, 이때랑 비슷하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, 그래서 좀 개인적인 뭐 바람을 담아서 예측을 해보자라면, 어, 이때보다는, 어, 이때랑 좀 비슷하게 흐르면서 또 마찬가지로 며칠간 지지 테스트를 받은 다음에, 어, 이런 상승이 좀, 어, 나오는 시나리오로 가지 않을까, 어, 저는 지금, 어, 그렇게 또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어제 이런 흐름도 하나의 좀 지지 테스트를 받는 그런 과정으로 볼 수가 있는 것이고, 어, 그리고 뭐 이때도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열흘간의 지지 테스트를 또 받았던 만큼, 어, 이번에도 뭐 꼭 열흘까지가 아니더라도 당분간은 좀 지지 테스트를 받으면서 확실하게 요 육십구 케이를, 어, 여기죠. 육십구 케이를 지지를 받는지 확인을 한 다음에, 어, 그 다음 이런 상승이 나오지 않을까, 어, 저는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또 하나 이런 시나리오를 좀 가능하게 만들 수 있다라고 보는 것이, 어, 요것도 보여드리면 뭐 제가 계속 지금 보여드리고 있는 그 현물 이티에프의 유출입 현황을 보여주고 있는 그 표인데, 어, 보시는 것처럼 어제 이 피델리티가 지금 이억 칠천구백만 달러, 어, 지금 이 단위가 크니까 요게 지금 백만 달러라는 것을 염두에 두시고, 어, 그냥 간단하게 그 수치로만 좀 말씀을 드리면, 어제는 이백칠십구 밀리언이 들어왔고, 어, 전날에는 이백육십일 밀리언이 들어왔으니까, 어, 전날보다도 좀 더 많이 들어왔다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어, 그리고 아직 이 블랙록이, 어, 집계가 되진 않았지만 보시는 것처럼 요 지비티씨, 그러니까, 어, 이 그레이스케일 물량은 지금 뭐 연일 유출이 발생되고 있는데, 그런데 어제를 보시게 되면 이백십이 밀리언 달러니까 그 전날, 그 전날에는 삼백오십 밀리언 달러가 또 유출이 됐거든요. 어, 그런데 어제는 그 전날보다도 확연히 좀 줄어들었다는 것을 알 수가 있어서, 어, 전체적으로 이 유입 유출량을 봤을 때 전날에 이어서 어제 역시도 유출보다는 유입이 많았다라는 것을 또 알 수가 있고, 어, 또 더욱 고무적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은 이 블랙록이 집계가 되지 않았는데도 지금, 어, 이백오십오 밀리언이 유입이 됐기 때문에 이 블랙록이, 어, 뭐 유출이 나오지만 않는다라면, 어, 보시는 것처럼 이 블랙록은 아직까지 유출이 발생한 적은 또 없거든요. 어, 그래서 아마도 블랙록이, 어, 유출보다는 유입으로 나올 가능성이 큰데, 그래서 그 수치까지 더해지면, 어, 확실히 다시 좀 이 이티에프로의 유입량이 크게 증가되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또 추정해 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. 어, 그래서, 어, 요 그래프로 한번 보시게 되면, 어, 최근에 정점을 찍고, 어, 이렇게 그 유입량이 좀 줄어들긴 했지만, 그런데 보시는 것처럼 빠지는 게 좀 둔화가 되더니 이렇게 상승을 하면서 다시 증가세로 또 돌아서는 것이 아닌가, 어, 이런 그림을 또 그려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이제 이 현물 비트코인 이티에프도 다시 이 매수세가 살아나고 있다는 것이고, 그렇기 때문에, 어, 지금의 요 지지 테스트를 확실히 받기만 한다라면, 어, 요런 가짜 상승보다는 요렇게 지지 테스트를 받은 후에 큰 상승이 나오는 이런 그림으로 좀 흐르지 않을까, 어, 저는 지금 이런 관점에서 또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렇다면 이 비트코인은 이렇게 흐른다면 과연 이 알트코인들은 어떻게 흐를까? 어, 그럼 알트코인도 한번 좀 짚어보게 된다라면, 제가 어제도 요 알트코인 움직임은 한번 또 말씀을 드렸지만, 어, 보시는 것처럼, 어, 지난 사이클에 이런 알트장의, 어, 대불장 시기는 이렇게 이 비트도미가 크게 좀 무너지면서, 어, 이런 큰 상승기가 나왔던 것인데, 근데 아직까지는 지금 그런 움직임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제는 제가 어제 말씀드린 것처럼 요 비트코인 전고점을 넘어가는 그때 시점부터 이렇게 비트도미가 또 하락을 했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. 어, 그래서 지금도 그런 움직임이 나왔던 만큼, 어, 그것이 기대가 된다라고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, 어, 그런데 그 중심에는 여전히 저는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이, 어, 중요하다라고 또 생각을 합니다.
어, 그런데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상대적으로는 좀 어, 부진하다라고 또 느끼실 거예요. 어, 그렇다면 왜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좀 부진하다라고 느껴질까? 어, 그래서 요 이더리움 비티씨 페어를 보시게 되면 지금 보시는 것처럼 요때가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 이 에프티엑스 사태가 발생했던 그때인데, 근데 지금 그때 이천이십이 년 십일월이니까 일 년도 훨씬 넘은 그 기간 동안 이 이더리움 비티씨 페어는 계속 요런 하락 추세선 속에서 이렇게 움직이면서 상대적으로 비트코인보다 훨씬 약하게 움직였다라는 것을 어, 이 차트만 봐도 알 수가 있는 겁니다. 어, 그런데 지금 그 흐름이 그래도 좀 꺾였다라고 보는 것이 어, 작년 한 시월달, 그러니까 본격적으로 비트가 상승을 하고 또 알트도 상승을 했던 그 흐름 이후로 보시는 것처럼 요 하락 추세선을 좀 어느 정도는 끝내고 요 제가 네모를 해놓은 요 박스권의 움직임에서 어, 계속 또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. 어, 그런데 지금 현재 위치가 요 박스권 안에서도 지금 이 하단 부분 여기에 있기 때문에 어, 사실 여기에서 더 무너지게 되면 완전히 또 이 비트 독주의 움직임으로 간다라는 얘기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이 이더리움이 상승을 하면서 어, 전체적인 알트 시장이 좀 큰 움직임이 나오려면은 어, 지금 위치에서는 이 이더리움이 어, 이런 반등의 움직임이 나와야 되지 않을까. 그러니까 뭐 이더리움이 단순 상승하는 것이 아니라 상대적으로 비트코인보다 더 큰 상승이 나와야지만 이 이더리움 비티씨 페어상 어, 이런 상승이 나오는 것이기 때문에 어, 조만간에는 그런 움직임이 어, 나올 타이밍이 되지 않았나, 어, 저는 지금 어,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. 어, 그런데 그런 시그널이 하나 좀 나왔다라고 생각이 드는 것이 뭐냐면 어, 이 기사를 보시게 되면 이게 이제 어제 나온 기사예요. 그래서 얼마 전에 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가 시행이 됐는데, 그런데 그 덴쿤 업그레이드가 시행된 이후에 솔라나의 거래량이 감소를 했다라고 기사가 나왔습니다. 어, 그러면 좀 더 자세하게 좀 보시게 되면 이더리움 덴쿤 업그레이드 이후 유에스디티 마켓에서 어, 솔라나의 거래량이 기존 백이십억 달러에서 이십억 달러까지 또 감소를 했다라고 기사가 나온 거예요. 어, 그러니까 뭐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뭐 최근에, 뭐 최근도 아니죠. 뭐 작년부터 해가지고 이 솔라나가 엄청난 상승을 뭐 거의 바닥 대비 한 십 배 정도는 상승한 것 같은데, 그런데 그런 상승의 어, 가장 큰 요인으로는 이 솔라나 기반의 밈코인이 인기를 끌면서 또 엄청난 상승을 하니까 또 서로 이 선순환 구조를 만들면서 큰 가격 상승을 만들었다라고 보는 것인데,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 이 덴큰 업그레이드 이후에 솔라나 거래량이 좀 줄었다라는 것이고, 그렇다면 이제 어느 정도 솔라나도 큰 상승이 나왔던 만큼 이제는 그 힘과 그 자금이 이더리움으로 쏠리는 어, 그런 움직임이 이제는 좀 나온 것이 아닌가, 어, 저는 어, 그렇게 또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어, 그래서 이 덴쿤 업그레이드 이후에 가장 수혜를 받은 것은 이 이더리움 레이어 투, 그러니까 뭐 옵티미즘이나 아비트럼과 같은 이렇게 레이어 투 코인들이 수수료가 대폭 또 낮아지면서 가장 큰 수혜를 이 레이어 투 코인들이 받게 됐는데, 어, 그렇다면 앞으로의 움직임은 좀 솔라나가 상대적으로는 꺾이면서 이더리움이 다시 주목을 받고 또 거기에 이 레이어 투인 뭐 아비트럼이나 옵티미즘 같은 코인들이 재차 다시 좀 큰 상승을 보이는, 어, 이런 흐름으로 좀 가지 않을까, 어, 그렇게 저는 예상을 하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이것을 한번 보여드리면, 어, 최근 칠 일간의 움직임을 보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가 최근 칠 일간에 한 십삼 퍼센트 정도 상승을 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, 어, 요 솔라나 같은 경우가 마찬가지로 칠 일 동안, 어, 십일 퍼센트니까 뭐 그 상승률을 따지면 뭐 그렇게 큰 차이가 나진 않지만, 어, 그럼에도 이 솔라나보다는 이더리움의 상승률이, 어, 조금 더 높았다라는 것이 이제는 좀 그 힘이 이더리움으로 전해지는 것이 아닌가, 어, 저는 그렇게 또 바라보고 있어요. 어, 그래서 중요한 것은 우리가 바라는 이런 알트의 큰 상승이 좀 나오려면 이제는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이 좀 본격적으로 나올 시기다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그리고 현 위치를 봐도 이 박스권 하단에 위치해 있는 만큼 이제는 어느 정도의 반등이 나올 시점이 됐다라는 것이고, 그리고 그 시그널은 지금 이렇게 덴쿤 업그레이드 이후에 솔라나의 거래량이 감소를 했다라는 것으로, 어, 그 시그널을 좀 볼 수 있지 않을까, 어, 이렇게 좀 종합을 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어, 그래서 전반적인 움직임을 봤을 때 이제는 좀 알트코인들의 움직임, 거기에, 어, 특히 이 이더리움의 움직임이, 어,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, 어, 우리는, 어, 거기에 또 포커싱을 맞출 필요가 있다라고 마지막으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네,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항상 제 이야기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부자가 되는 길, 마이웨이.